음, 접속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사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접속사는 뭐냐면요. 등위 접속사라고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 등위 접속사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And, but, or, so. 이 각각의 의미는 알겠죠, 전부 다. 그렇죠? 그리고, 그러나, 또는 그래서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일단은 이 접속사 앞에 나오는 것과 A와 B가 있다면 이것의 모양이 같아야 된다는 거. 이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and, or, but, so 같은 게 뭐랑 뭐를 묶고 있는지 찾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해석을 할 때 그래요. 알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명령문이 나오고 그 다음에 and가 나온다. 무슨 뜻이죠? 이때는 그리고란 뜻이 아니라 이때는 그러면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됐어요? 그 다음에 or이 나오면 뭐야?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뜻이 됩니다. 됐나요? 명령문 다음에 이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상관 접속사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상관 접속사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 그 and 같은 거랑 같이 짝으로 엮어지거나 두 가지 것이 동시에 의미를 갖는 거 있죠. 자, 처음에 both A and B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Not A but B가 있어요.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는 것 중에서 Not only A but also B. 물론 also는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뒤에. 됐죠? 그 다음에 B as well as A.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Either A or B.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가 있습니다. 자, 오, 너무 많다, 그죠? 자, 이것도 해결해 봅시다. 이거는 뭐야? 둘 다라는 뜻이죠. A, B 둘 다. 그 다음 이건 뭐야? A가 아니라 B. B 강조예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not, not only A but also B는 뭐야? A뿐만 아니라 B도. 자, A 강조일까 B 강조일까? Not only A but also B에서 B 강조입니다.
B.
자, 이거는 뭐야? A뿐만 아니라 B. 위에 거랑 비슷한 뜻이죠? A 강조예요, B 강조예요?
비강조입니다. 비강조. 자, A 여러분 either A or B는 무슨 뜻이에요?
A랑 B 둘 다?
아니. A 아니면 B 둘 중 하나란 뜻이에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neither A nor B는요?
둘 다 아닌.
아, 맞아요. A도 아니고 B도 아닌이란 뜻이에요. 됐나요? 네. 여러분 이거 뜻을 다 알고 있어야 되고 어떤 부분이 조금 더 강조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지금 딱히 해석상으로 봤을 때는요, 어떤 게 강조되는지를 모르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B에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더. 알겠어요? 이거 나중에 중요해질 때가 있습니다. 강조되는 부분에 따라서 동사의 모양이 달라집니다. 주어일 때. 됐어요? 네. 이게 바로 상관 접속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짝, 짝으로 좀 알아두세요. 이거 다 짝으로 돼 있는 애들이니까 상관 접속사가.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접속사라고 하면은요, 이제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 배웠고, 그 다음부터 접속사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문법 용어 조금만 좀 어렵게 설명할게요, 여러분. 접속사의 종류에는요, 뭐 아까 상관 접속사 봤는데, 상관 접속사를 제외하고 등위 접속사 방금 배웠죠. 등위 접속사랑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아까 등위 접속사의 종류는 and, but, or, so 해가지고 문장과 문장을 엮을 수도 있고요. 등위 접속사는. 그 다음에 단어, 그 다음에 뭐 단어 합친 거, 하여튼 등등등등을 엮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종속 접속사는요, 조금 달라요. 뭐가 다르냐? 일단 종속 접속사 다음에는요, 주어와 동사의 형태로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혼자서는 절대 못 써요, 이 문장이. 또 다른 주어와 동사가 나와서 문장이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 이게 종속 접속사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종속 접속사 절이라고 하고요. 종속절이라고 하고 이거는 주절이라고 합니다. 진짜 문장의 주인절이고요. 이거 종속이라는 말은 속해 있다는 말이거든요. 이 문장에 속해 있는 말이 됩니다. 됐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종속 접속사의 종류, 뭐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다 알고 있습니다. Because, 그다음에 since, as. 공통점이 뭐죠? 전부 다? 의미적으로? 네, 뭐뭐 때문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if도 있고요. 많아요. 엄청 많아요. 뭐 until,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Unless.
Unless 같으니까 묶어볼까요? Unless, 그 다음에 until, 그 다음에 뭐 before, after, 또 뭐가 있어요? 기억나는 거? When, 그 다음에 while 등등등등. 됐죠? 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 이거 접속사에서는요, 간단하게 뭘 아셔야 되냐면요, 그 의미에, 한글 의미에 맞게 영어로 여러분이 쓸 수 있는 거, 그것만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질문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조금 여러분 순서대로, 책 순서대로는 안 나갈 거예요. 여러분 조금 어, 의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 좀 공부해 볼게요. 여기 if하고 unless 나왔죠? 이게 왜 짝으로 나왔냐? 이건 의미적으로 세 개가 거의 비슷한 뜻이기 때문에 짝이 있는, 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알겠죠? 네. 배 많이 고파?
아니요.
왜? 너는 근데 많이 먹는 편이야?
저요?
어.
아, 많이 먹죠.
햄채맨.
네?
햄채맨.
그게 뭔 말이에요?
햄버거 최대 몇 개?
햄버거요? 햄버거를 잘 안 먹는데.
그럼 뭘, 뭘 먹어?
라면?
라채맨. 라면 최대 몇 개?
저요? 두 개?
두 개? 정민, 라채맨.
네.
한 개?
아, 조금밖에 안 먹네.
내가 봤을 때 서현이 많이 먹을 것 같아. 정민이 많이 안 먹을 것 같아. 정민이는 그
소식.
과자를 많이 먹을 것 같아. 그지? 과자 엄청 좋아할 것 같아. 과자 별로 안 좋아하지?
과자 좋아해요?
아, 내가 봤을 때 정민이는 밥을 싫어해.
과자 좋아해요.
그리고 과자 이런 거 좋아하고, 서현이는 내가 봤을 때 다 좋아해.
맞아요.
얘는 싫어하는 거 없을 것 같아.
아유, 가지 싫어해요. 도라지도 싫어해요.
가지가지 한다.
진짜 재미없다.
이해해줘.
네.
어. 자, if 뭐뭐 라면이라는 뜻이죠. 어, 라면 나왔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의미 있죠. if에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음,
맞아요. 인지 아닌지의 의미도 있죠. 이거랑 비슷한 뜻을 가진 게 뭐예요? 인, 아니, 인지 아닌지랑 뭐뭐인지 아닌지.
네.
아?
혹시 whether 기억나요? 네, 이것도 비슷한 뜻이죠. 이건 만약 뭐뭐라는 뜻이 없어요. 그러면 unless는 무슨 뜻이에요? 뭐뭐가 아니라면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If not을 줄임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unless는요, 굳이 not이 한 번 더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여기에 not이 한 번 더 쓰일 필요가 없, 있다 없다? 없다. 됐어요? 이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렇지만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거 접속사 혹시 기억나요? 그렇지만 저기는 없어요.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나 보다. 그지?
아, 분명 알았어요.
뭐예요? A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T로 시작하는 것도 있고
대열
E로 E, E하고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 T는.
무슨 뭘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닌가?
이걸 맞춘 사람에게 제가 엄청난 없어 없어. 저기 보지 마. 엄청난 엄청난 뭐가 없다. 그냥 말할게. Although.
도우.
어, 그렇지. Though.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같으니까 even though.
Oh my.
네. 즉 여기에 나온 말하고요. 이 여기 여기 종속절 여기에 나온 말하고 뒤에 말은 반대말이 돼야 됩니다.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의미적으로. 됐죠? 네. 다음에 뭐 음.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설명합시다. 아, 저도 갑자기 먹고 싶은 게 하나 생겼습니다, 여러분.
쌤, 시간을 나타내는 거 안 해요?
시간을 나타내는 거?
안 할 거죠?
이거 해야지.
아니,
다 할 거야, 오늘 이거.
아니 왜요?
당연히 다 해야지, 친구야.
아니죠, 그건 쌤 채원이를 위해서 한 구과부터는 안 해야죠. 딱 팔 과까지만 진짜 이것도 많이 한 거.
안 돼. 시간 나타내는 싹 할 거야. 전부 다.
안 돼요. 진짜 이건 아니죠.
자, 시...
아니 쌤, 아니 쌤 진짜 팔 과까지만 해요. 팔.
안 돼, 해야지. 자,
쌤 채원이를 생각해서라도. 채원이가 한꺼번에 몰래 하면 힘들잖아요.
너는 하면서 왜 채원이 못하게 하냐?
아니 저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채원이 안 하면 저도 안 해요.
이기적이네. 지는 공부 많이 하면서 채원이 나 공부 많이 못하게 하려고.
아니 그니까 팔, 팔과는 하지 아니 그 뭐지 뭐지 구과부터 하지 말자고요. 채원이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공부를 하기로 합시다.
포인트야. 팔까지 하자고?
아니 팔도 많이 한 거죠.
자, 일단.
무려 여섯 페이지, 아니 여섯 페이지를.
야, 접속사 쉽잖아.
어려워요.
어? 접속사가 진짜 제일 만만할걸?
제일 어려워요.
이 책 중에서?
아니 제일 어렵다니깐요.
정민 그래 안 그래? 그지?
아니래요.
그지?
아니래요.
뭐가 아니야. 정민이 눈빛으로 그렇다고 말했어 지금.
쌤 종민이 안 봤잖아요.
선생님은 뒤통수에도 눈이 있어. 알았냐? 눈이 네 개야. 포눈. 왜? 왜? 자, when. 자, 이게 의문사로 쓸 때는 언제라는 뜻이지만 접속사로 쓸 때는 주어 동사 나오죠. 이때는 뭐뭐 할 때, 때라는 뜻으로 씁니다. 때. 됐죠? 그 다음에 as도 비슷해요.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이유를 나타내는 거 말고 뭐뭐 하면서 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도 비슷해요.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됐죠? 접속사 다 이거는 의미만 파악해 놓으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우리 until 기억납니까?
아니요.
뭐예요?
엄마 할 때까지.
예, 맞아요, 맞아요. until도 있고요. 그 다음에 till도 있습니다. 이거 둘 때 뭐뭐까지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이건 이제 이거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접속사 중에서요, 유일하게 의미가 없는 접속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뭘까요, 여러분?
뱃.
이것도 포인트 포인트 획득.
와.
자, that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얘는 접속사 중에서 유일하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가능해?
생략.
예, 맞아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접속사 that은요, 오직 문장과 문장 사이에서 역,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that입니다. I think, 나는 생각해. That. 채원아 보이니? 채원 is 뭐라고 할까요?
음.
Good. 채원이가 착하다고 생각해. That을 중심으로 I think라는 문장과 채원이 is good이라는 문장이 합쳐졌죠? 괜찮아요? 네. That. 의미가 없어 이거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어? that에서 나온 거.
아무것도 안 남았어요.
어. So that이 남았습니다. 됐어요? 여기까지만 할게.
네.
여기까지만 할게.
여기 원인, 여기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의미적으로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영어 하나 써봅시다. He is so strong. 그는 힘이 엄청 세. 너무 세. 그래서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that. 그래서 he can do it. 그것을 할 수가 있어. 뭐 엄청난 일을 한다면서 힘이 세니까 여기서 힘이 센 게 원인. 그 다음에 그래서 뭐 할 수 있다? 결과. So that 구문. 기억나요?